여기는 약간 레스토랑 같고
귀엽다. 근데 꽤 훨씬 부드럽게 나오네.
고기 겁나 많이 먹어.
문개 아빠 뭐 한대? 응?
참고로 엄마 생일인 건 알아?
그러면 엄마 생일인 거 알아?
모르지?
몰라? 관심, 관심도 없구만. 오빠 그거 알아?
뭐?
우리 가족들 내 생일인 거 아무도 모른다. 개빡침.
아무, 아무도 카톡 안 했어.
일도 몰라. 아무도 카톡 없어. 왜 너네가 난리야? 응? 바보들아. 오.
계속 끓이니까 국물 좀 우러난다.
응.
먹자.
고마워.
배고프다 드시오.
몇 시부터 만들었지, 오빠? 일곱 시 반?
응.
지금 몇 시지?
여덟 시 오십 분.
퇴근하면서 빵집을 들려가지고 빵을 사왔어. 아! 쏟아졌어. 진짜. 좀 이따 먹을 건데. 앙. <laughs> 원래 저녁밥 지어야 되는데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빵을 한 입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원래는 밥을 연근 조림을 하기로 했는데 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빵을 사왔어요. 큐베이커리의 앙버터입니다. 앙버터는 뭔가 빵이 조금 딱딱해야지 더, 더 맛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약간 소프트한 느낌의 빵 앙버터는 전 잘 안 먹어요. 이렇게 해서 입천장 까지게 먹어야지 진정한 앙버터라고 생각을 <laughs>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안 줄 건데. <laughs> 안 줄 건데. 엄마 건데. 맛있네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보통 이 대 일 비율이더라고요. 간장 이, 물 일. 근데 제가 지난번에 만든 간장으로 한번 멸치를 망쳐버렸기 때문에 <laughs> 아주 살짝, 살짝 넣어볼게요. 아닌가? 뿌리면 되나? 아니, 아니야. 지금 너무 하얘. 간장을 좀 더 넣을게요. 고기가 아까우니까 고기도 여기다가. 아니, 괜히 고기만 있나? 아니, 괜찮아. 연근조림에 고기가 들어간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사실. 무려 트러플 계란찜! <laughs> 이 정도만 뿌려도 되겠죠? 민개야, 가자!
오늘 장 봤는데 이십오만 원이나 나왔어. 들어와세요. 주방. 핫도그 빵이 엄청 많아. 이.
최고의 원료 어디 있을까?
몽개야.
뉴질랜드 아니에요? 아니, 최고의 원료가 있을 곳은 지금.
두 번째 다큐 벌써 세 번째 하고 감고 수육을 하는데 이렇게 고기 아래 양파를 깔고 한 시간 동안 끓이면 돼요.
여봐, 확실히 하얀 기를 좋아해.
좋아하는 것 같아? 퇴근하고 쩔은 얼굴로 산책 중이에요. 여기는 사람이 제가 없어서 제가 좋아하는 산책길이에요. 요즘은 퇴근하고 오면 해가 아직 떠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제가 여름을 좋아하는 이유 중 가장 큰 하나도 해가 길어서거든요.
사람은 햇빛을 많이 받고 살아야 합니다. <laughs> 오늘 저녁은 핫도그 하나로 해결하겠습니다. 맥주랑 먹으면 배부르니까 괜찮아요. 아, 생각보다 크기가 작네. 뭐야. 치즈가 잔뜩 들었다고 하니 기대해보겠습니다. 짜란! 발뮤다 청소하기 쉽게 하려고 딱 맞는 트레이를 샀어요. 발뮤다에는 이 컵이 생명인데 여기에다가 물 오 씨씨를 넣어가지고 스팀을 내서 빵을 데우는 원리예요. 물을 채워가지고 이렇게 부은 다음에 핫도그 같은 경우에는 크로아상 모드로
전기자전거 팬텀 제로. 이건 완전히 새로운 느낌.
띠딩 띠딩. 오, 맛있겠다. 아, 뜨. 이 트레이 깔아놓으면은 가루가 트레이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청소하기 좋아요. 으. 저는 엄청난 하인즈 케첩 덕후니까 케첩을 마구마구 뿌리겠습니다. 아, 쉣! 아, 뚜껑에 묻었어. 진짜. 아! 아이씨. 오늘의 맥주는 블랑입니다. 하, 제가 엄청 잘해먹는 것 같지만 허당이어가지고 조금 핫도그가 덜 익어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피고 왔어요. 저는 케첩을 좋아하니까 케첩을 마구마구 찍어 먹을 거예요. 흥! 엄마 건디! 아, 맛있다.
음, 이거 안에 치즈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뭉게는 참지 않기! 뭉게 말티즈인데 말티즈는 참지 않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먹을 때 안 주면은 엄청 승질 부려요. <laughs> 안 주면 막 갑자기 짖고 갑자기 오줌 막 이상한 데 싸고 막 그래요. 구름이는 제가 안 줄 것 같으면 그냥 바로 포기하는 성격이에요. 그치 구름아? 이건 너네 못 먹어. 따라라라따. 두루루루 두루루루 두루 튀김! 오씨, 너무 맛있겠다. 음. 아.
와 있는 남자들에게 어떻게 어떤 어투로 다가가면
그렇죠. 되게 쿨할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짠 거 같아. 방울토마토.
오! 오뎅탕을 끓여달라는 남편의 주문이 있어서 오뎅탕이랑 잘 어울리는 두부김치를 하고 있는데요. 뭔가 하다 보니 사 인분이 <laughs> 사 인분이 돼버렸어. 남편이 주문한 오뎅탕은 아주 잘 끓여지고 있답니다.
네, 오뎅탕이었습니다. 이게 원래 더 기름을 볶아야 되는데 제가 원래 김치를 진짜 잘 볶거든요? 근데 뭔가 인터넷에 있는 그런 레시피를 찾아가지고 하니까 뭔가 평소에 제가 볶던 방법대로 안 볶아가지고 물기도 너무 많고 지금 약간 내 스타일이 아닌데? 그리고 일단 제가 지금 이, 이 인분을 해야 되는데 사 인분이 돼버렸어요. <laughs> 이거 남은 거 이제 내일 막 밥 먹을 때 이제 김치랑 비벼 먹게 하겠습니다. 저 요즘 맨날 아비치 노래를 들으면서 그를 추모하고 있어. 현실은 김치를 볶고 있지만 마음만큼은 리듬을 타며 유엠에프에서 춤추고 있는 <laughs> 오늘의 요리 완성! 짜란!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깔깔. 아까 제가 김치 볶은 거 망한 줄 알았는데 맛있어. 잘 된 것 같아. 오래 볶으니까 괜찮아졌어. 또 오뎅탕은 음, 오뎅을 너무 많이 끓여가지고 <laughs> 오뎅이 너무 불었어요. 오늘도 소주를 마시겠습니다. 오늘 빨리 퇴근했는데 남편이 안 온다고 해가지고 저녁 약속이 있다고 해서 혼자 뭐 해 먹을까요? <laughs> 혼자 뭐 해 먹지? 구름아, 구름아, 엄마 빵 먹을까? 엄마 빵 먹을까? 구름아, 엄마 빵 먹을까? 빵? 빵? 뭉게야, 엄마 빵 먹을까? 불닭볶음면 먹을까? 너는 왜 좋아하는지 이유를 알려줄래? <laughs> 응? 응? 엄마 빵 먹을까?
떡 먹을까? 왜 너가 이렇게 좋아해? 불닭볶음면 먹을까? 맥주 마실까? 맥주 마셔? 그러면 엄마 맥주 마셔? 맥주 마실까? <laughs> 엄마 맥주 마셔? 엄마 맥주 마셔야겠다. 엄마 맥주 마셔야겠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맥주를 먹는 걸로. <laughs> 오늘은 예, 예전에 태국 여행 갔을 때 샀던 팟타이 소스가 몇 년 만에 발견이 돼요. 팟타이를 해보려 합니다. 왜냐면 유통기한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니까 먹을 수 있, <laughs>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면을 불리고 스크램블 에그를 해뒀습니다. 지금 남편이 야채 숙주를 사러 가가지고 숙주가 오면 양파랑 숙주랑 올리브유에 볶은 다음에 새우 고명을 넣고 이거 계란 스크램블을 올려서 팟타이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지방선거까지 결과 안 나오더라도 뭔가 이거를 계속 이게 커지는 게 사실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방선거에 자꾸 그 얘기가 나올 거거든요. 결국 김경수 의원이 출마를 하니까. 그렇다고 보면 그것도 아마 좀 양당 간에 드루킹은 지금 일월 십오일 날
한 톨도 아끼지 않겠다.
이런 작업을 했다고 하는데 그
그럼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잔이 일단 고대 잔 같은데.
약간 바이킹들 먹는 그 장면.
한잔 하실 거예요? 아저씨, 한잔 할 거야? <laughs>
술 먹으면 어떡해.
감사합니다. 뭉개찡! 짠!